그 다음에 단열재를 넣는데 단열재만 넣으면 어쨌든 이게 물을 먹어요. 물을 먹습니다. 그 습기를 안으로 전달할 수 있으니까 합판을 하나 친 거죠. 물에 강한 내수 합판을 친 겁니다.
이현욱님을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욱입니다. 오늘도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단독주택 불가리아 갑니다. 불가리아. 깔끔하네요. 남쪽으로 옆으로 긴 땅이 커야겠습니다. 옆으로 남쪽으로 뭔가 이렇게 길게 하면 배치가 좋죠. 뭐 방도 놓고 LDK도 놓고 다 남쪽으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전면이 뭐 땅이 이렇게 생겨야겠죠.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 어쨌든 작네요. 단층이고요. 외장재는 뭘까요? 블럭입니다. 블럭. 유럽이나 뭐 네덜란드, 네덜란드는 아니고 스페인, 포르투갈 이런 데 많이 쓰는 이 블럭조입니다. 블럭조를 외장재로 쓴 겁니다. 외장재로 쓴 거지 구조는 아닙니다. 사실은 이 집은 목구조입니다. 목구조. 자재상인가? <laughs> 어쨌든 목구조입니다. 목구조에 마감재를 블럭조를 한 겁니다. 그래서 블럭 타일은 아니고 블럭조죠. 블럭조에서 보시면 얇습니다. 마감으로 쓴 거죠. 구조재는 아니고 마감으로 쓴 겁니다. 우리가 블럭으로 구조를 하면 좀 넓어요. 넓고 철근을 넣죠. 철근을 넣고 이 안에 시멘트를 붓죠. 근데 요거는 이제 치장 벽돌처럼 벽돌을 싼 겁니다. 그러니까 치장 블럭조죠. 치장 블럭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처마가 아니라 빗선반이네요. 빗선반을 해놓고 유리죠. 그래서 처마 역할은 아니고 비바람은 막아주는데 햇볕은 막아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불이죠. 어쨌든 이렇게 생겼습니다. 땅이 크네요. 땅이 큽니다. 땅이 큽니다. <laughs> 평면도 볼게요. 방 하나에 이제 16평, 방 하나에 블럭조, 블록조는 아니고 목조주택이죠. 목조주택입니다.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면 일로 들어가죠. 그냥 이 친구들은 이제 현관이 따로 없죠. 그냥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거니까 바깥에서 잘 털고 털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이 집은 특징이 제일 좋은 위치에 뭘 놓는다? LDK를 놓는다. 그래서 보시면 L, D, 기역자, K. L이 이렇게 있는데 되게 작습니다. 벽난로죠. 근데 여기로 들어가면 방입니다. 방인데 재밌는 게 침대만 있는 방. 그래서 위아래 있어요. 그래서 두 명이 <laughs> 동시에 잘 수 있는 방이죠. 그래서 2m에 4m가 여기 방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4m에 5.2가 LDK 공간이고, 요 공간은 뭘까요? 사무실입니다. 사무실. 그러니까 요즘 코로나 시대죠. 코로나 시대에 집에서 일도 하면서 자고 뭐 이런 집인 거죠. 그래서 전원 속의 집인데 은퇴 후 살고 싶으면 전원주택이냐, 아니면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아니면 내가 일하는 집이냐, 일하는 집이냐. 그래서 뭐 인터넷으로 줌으로도 충분히 회의가 가능하기 때문에 요즘 뉴욕 같은 경우에 사무실 공실이 많죠. 코로나 시대에 직원들을 집으로 보낸 겁니다. 보냈는데 안 돌아와. 안 돌아와. 거부하죠. 나 계속 이렇게 일할 거예요. 출근하라 그러니까 그만두겠다. 그만두니까 회사들이 알았어. 계속 그럼 거기서 일해. 그래서 뉴욕의 사무실이 많이 빕니다. 비었죠? 그래서 여기는 탕비실인 거죠. 탕비실이고 여기로 들어가면 화장실, 여기로 들어가면 샤워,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3D를 이렇게 보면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나무죠. 나무입니다. 목구조인 거죠. 목구조에 외장, 치장, 블록조를 한 거죠. 보시면 이렇게 가구를 칸막이, 자작합판으로 이제 한 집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된 거죠. 어? 안에도 블록조 아닙니까? 블록조가 아니다. 안에도 치장 블럭인 거죠. 치장 블럭. 그 다음에 자작합판으로 가구를 짠 겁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화장실인데 도대체 <laughs> 문이 없습니다. 문이 없이 그냥 썼나봐요. 근데 이게 변기. 사실 여기 변기가 보여요. 그래서 비닐로 이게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됐나봐요. 그러니까 원래는 그냥 자기가 본인이 살다 일하다 그러니까 뭐 변기가 보이든 목욕탕이 보이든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손님이 오니까 이제 임시적으로 비닐을 했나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건 탕비인 거죠. 그래서 여기 일을 하는 공간입니다. 노트북 두 개 가지고 일을 하는 거죠. 출근할 때 안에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어쨌든 블록조에 이제 사무실과 집이 같이 있는 이제 공간인 거죠. 이거 복도인 거죠. 복도. 저 끝에 방, 중간에 LDK, 끝에 회사죠. 회사. 여보 출근할게. 그리고 옆방으로 가는 겁니다. 옆방도 아니죠. 방문도 없으니까. 가운데는 이제 LDK가 있는 건데 여기에 이제 거실인 거죠.
벽난로 하나 있고, 숯이야 의자야. 불강을 해놨네요. 의자에다가, 나무 의자에다가. 그래서 이렇게 해서 header라는 거죠. Header 이렇게 이게 처지니까. 그래서 요런 구조인 거죠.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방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픽스 창이다. 열리는 문만 열고 나머지는 고정이죠. 우리가 어떻게 보면 자꾸 슬라이딩 창으로 열잖아요. 여는 거가 이제는 그런 시대는 끝났고 대부분은 고정창인 거죠. 고정창, 고정창, 고정창이 많죠. 창의 개념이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창, 창, 창. 문을 연다. 창문을 열고 나가면 되는 겁니다. 고정창이 많은 거죠. 여기는 이 부분이 뭐냐면 여기가 목욕탕이야. 목욕탕. 샤워 공간이 전면 픽스 창입니다. 보이니까 이렇게 딱 가려놓은 겁니다. 가려놓은 거죠. 여기 화장실 공간이죠. 그래서 이런 거죠. 이렇게 고정창. 굳이 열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긴밀하고 단열 성능이 좋은 창은 뭐냐? 열리지 않는 창이다. 그리고 저렴하다. 그렇게 되는 거죠. 창문이 생각보다 공사비가 많이 듭니다. 창값이 비싸죠? 올라가면 방. 요 문을 열면 또 방. 그래서 고양이 인형인 거. 고양이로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화장실인 거죠. 화장실도 이렇게 블럭조로. 물이 좀 튑니다. 튀는데 블럭 자체가 물을 먹죠? 마릅니다. 마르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다. 없다 보시면 되죠. 단면도 화장실 이렇게 욕조를 넣어야 되니까 이렇게 팠습니다. 파서 물을 담글 수 있는 뭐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줄기초죠. 줄기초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슬라브 개념 얇은 슬라브로 할게요. 그 다음에 보시면 오, 여기가 이제 나무 구조죠. 단열재가 거기 있는 거죠. 장선에 스터드 나무 기둥이 있는 거고, 마감을 치장 블럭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잡초가 자랍니다. 이런 건 하지 마세요. 어렵습니다. 방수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이런 거죠. 이런 거죠. 줄기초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치장 벽돌 하듯이 치장 블럭을 하고 그 다음에 단열재를 넣는데, 단열재만 넣으면 어쨌든 이게 물을 먹어요. 물을 먹습니다. 그 습기를 안으로 전달할 수 있으니까 합판을 하나 친 거죠. 물에 강한 내수 합판을 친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기둥과 기둥 사이에 단열재, 중단열을 하고 그 다음에 어차피 합판을 쳐야 되는데 OSB 합판이 아무래도 습기에 약합니다. 그래서 썩을 확률이 높으니까 내수 합판을 썼다. 그러니까 물에 강한 합판이 있어요. 그 합판을 써서 이 습기를 먹는 걸 인정하자고. 이게 먹는다니까. 이 벽돌이나 블럭은 물을 먹습니다. 먹는데 얘가 결국 안으로 습기를 배출하잖아. 그럼 단열재만 있으면 안 되잖아. 그럼 어떻게 한다? 단열재에 습기를 막기 위한 뭐를 한다? 습기에 강한, 아니면 이제 OSB 합판을 하고 방습지를 해야겠죠. 방습지를 하고 레인 스크린, 이제 공간을 띈 다음에, 공간을 띄는 거죠. 레인 스크린이라는 게 별게 아닙니다. 그냥 물이 흐를 수 있는, 혹시 모르니까 습기가 들어오면 물이 흐를 수 있는 공기층을 두는 거죠. 그래서 물을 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아주 좋은 디테일이죠. 블록조 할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벽돌조도 마찬가지로 이런 디테일이 필요합니다. 근데 결국은 습기가 안으로 들어가니까 쉽지는 않다. 왜? 우리나라는 장마철에 한 달 내내 비가 오거든요. 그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오고 마르고 이렇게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시간이 없다. 그래서 우리나라 기후에는 안 맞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부는 뭐 상관없죠. 내부는 그냥 그 마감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 구조재는 아니기 때문에 상관은 없다. 오늘 불가리 블럭조 디자인 1.7 좋습니다. 아주 심플하죠. LDK의 방 하나, 화장실인데 요 하나의 공간이 따로 있다. 그거는 회사다. 그러니까 16평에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 방을 2m 방으로 했다. 편리성, 가성비 좋았어요. 에너지효율도 좋습니다. 아이디어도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서 배울 거는 블럭조는 아닙니다. 근데 목구조에 블럭 치장벽돌을 한 거죠. 그거를 내외부를 한 거죠. 그러니까 디자인으로. 난 이 디자인이 좋아. 이 블럭이란 느낌이 좋아. 그래서 디자인으로 쓴 겁니다. 외장재도 마찬가지죠. 그렇다 그러면 물을 먹는다. 물을 먹으면 어떻게 한다? 그 안에 레인 스크린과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습기를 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된다. 만들 필요가 꼭 필요하다. 감사합니다.